검찰의 무도하고 부당한 야당 대표 죽이기 기소를 규탄합니다. 검찰의 망나니 칼춤이 기어코 답정 기소에 이르렀습니다. 애초에 기소라는 답이 정해진 수사였고 검찰은 오늘 답안지를 제출했습니다. 하지만 오답투성이 답안지는 내지 않느니만 못합니다. 일 년 반에 걸쳐 육십여 명의 검사를 투입해 수사에 올인했지만 결과는 빈 수레만 요란합니다. 혐의 입증을 자신하며 큰소리 치더니 핵심 혐의들은 모두 빠졌고 이렇다 할 증거도 내놓지 못했습니다. 그동안 검찰이 떠들었던 것들은 창작 소설에 불과했습니다. 검찰의 기소장은 이재명 대표의 무고함만 입증한 꼴이 되었습니다. 자신만만하게 증거로 입증하겠다는 대한민국 검찰의 그 호기는 어디로 갔습니까? 고작 피의자들의 번복된 진술 말고는 제대로 된 물증 하나 제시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미 실체가 드러난 오십억 클럽, 재판을 통해 통정거래가 밝혀진 김건희 여사 수사는 왜 야당과 똑같은 잣대로 수사하지 않는 것입니까? 검찰의 저열한 조작 수사, 보여주기식 압수수색과 소환, 치졸한 언론 플레이의 결과물이 고작 이것입니까? 대장동 비리는 검찰 게이트입니다. 검찰은 팔 년간 녹취록을 방치해 둔 채 범죄를 묵인해 주었습니다. 이재명 대표에게 그 혐의들을 뒤집어 씌우려는 검찰의 시도는 실패했습니다. 이제 검찰의 시간은 끝났습니다. 검찰은 이재명 대표를 흠집내고 피의자의 낙인을 찍었지만 법원에서 진실이 가려질 것입니다. 검찰의 부당하고 무도한 야당대표 죽이기 기소를 규탄합니다. 더불어민주당은 검사 독재 정권에 맞서 반드시 정의를 지킬 것입니다. 그리고 검찰이 두려워해야 할 대상은 권력이 아니라 국민임을 똑똑히 보여주겠습니다.